누가복음 제11장. 예수께서 어떤 곳에서 기도를 하고 계셨는데 기도가 끝났을 때 한 제자가 와서 말하였다. 주님, 세례 요한이 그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 같이 저희에게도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자 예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다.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속히 임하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들을 우리가 용서한 것처럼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예수께서는 기도에 대한 것을 더 많이 가르쳐 주시면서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에게 친구가 있다고 가정하자. 한밤중에 그 친구에게 가서 여보게 떡 세 덩이만 구워주게. 친구가 여행 중에 우리 집을 찾아왔는데 먹으라고 내놓을 것이 없어 왔네 하고 말하면 그 친구는 침실에서 큰 소리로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제발 나를 귀찮게 하지 말게. 문은 이미 다 잠가 놓았고 우리는 모두 잠자리에 들었다네. 그러니 지금은 자네에게 어떻게 해줄 수 없네. 그러나 내 말을 잘 들어라. 그가 친구라는 이유로는 일어나서 그 부탁을 들어주지 않을는지 모르지만 그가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면 그 간곡히 조르는 것 때문에 일어나 그의 부탁을 들어줄 것이다. 기도도 이와 같다. 구하라, 주실 것이다. 찾으라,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열어주실 것이다. 누구든지 구하면 받고 찾으면 얻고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아버지 된 사람으로 아들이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겠느냐? 아들이 달걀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비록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녀들이 원하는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예수께서 벙어리가 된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니 그가 말을 하게 되었다. 군중들은 이것을 보고 놀랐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귀신을 쫓아낸다고 신통해 할 것이 없어. 틀림없이 귀신의 두목인 바알세불에게서 그 힘을 얻었을 테니까 하고 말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를 떠보려고 하늘에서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하기도 하였다. 이때 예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어느 나라든지 내란이 생기면 망하고 가정도 불화가 생기면 기운다. 너희는 내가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는데 만일 사단이 서로 싸우면 어떻게 그 나라가 남아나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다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있느냐? 너희는 그들도 바알세불에게 사로잡혀 있다고 생각하느냐? 이것으로 너희가 공연한 트집을 잡고 있다는 것이 드러난 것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면 하나님 나라는 이미 너희에게 임한 것이다. 힘센 사람이 완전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키고 있을 때 그의 재산은 안전하다. 그러나 그보다 더 강력한 무기를 가진 자가 그를 공격해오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 가진 모든 재산을 다 빼앗겨버리지 않겠느냐? 누구든지 나를 지지하지 않는 사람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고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사람은 흩어버리는 사람이다. 더러운 귀신이 어떤 사람에게서 나와 물 없는 곳을 헤매며 쉴 곳을 찾았다. 그러나 찾지 못하자 그가 나온 그 사람에게로 되돌아갔다. 그리고 전에 있던 집이 청소되고 잘 정돈된 것을 보고 자기보다 더 악한 다른 귀신 일곱을 데리고 와서 모두 그 사람에게로 들어갔다. 그렇게 되면 그 불쌍한 사람은 전보다 훨씬 더 비참하게 되는 것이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실 때 군중 가운데서 한 여자가 소리쳐 말하였다. 당신을 낳고 젖을 먹인 여인은 참으로 복받은 여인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그렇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는 사람은 더 복받은 사람이다. 수많은 군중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세대가 이리도 악하다니. 이 세대는 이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하지만 요나의 이적밖에는 보일 것이 없다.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징이 되었던 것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게 표징이 될 것이다. 심판날에 스바 여왕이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할 것이다. 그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하여 멀고 어려운 여행을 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솔로몬보다 훨씬 더 위대한 이가 여기 있다. 심판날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할 것이다. 그들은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지금 요나보다 훨씬 더 위대한 이가 여기 있다. 등불을 켜서 골방이나 대빵 밑에 숨겨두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오히려 그것을 등잔대 위에 얹어두어 방 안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그 빛을 보도록 한다. 너의 눈은 너의 몸의 등불이다. 온전한 눈은 너의 몸을 밝게 하지만 나쁜 눈은 빛을 가려 너희를 어둠 속으로 뛰어들게 한다. 그러므로 너희 속에 있는 빛이 흐려지지 않도록 잘 살펴라. 만일 네 속에 빛이 가득 차 어두운 구석이 없으면 빛이 환하게 비출 때와 같이 온몸이 다 밝을 것이다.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시자 바리새파 사람 하나가 자기 집에서 음식을 대접하겠다고 예수를 초청하였다. 예수께서는 그 집에 가셔서 유대인의 관습인 손 씻는 의식을 지키지 않고 식탁에 앉으셨다. 그것을 보고 주인은 매우 이상하게 생각하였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은 겉은 깨끗이 씻지만 속은 여전히 탐욕과 악독이 가득 차 있어서 더럽다. 어리석은 자들아, 하나님께서 겉을 만드시고 속도 만드시지 않았느냐? 그 속에 있는 것으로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라. 그러면 모든 것이 깨끗해질 것이다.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너희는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면서 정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송두리째 잊어버리고 있다. 십일조는 드려야 한다. 그러나 정의와 사랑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회당에 가서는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고 시장에서는 인사받기를 좋아하는 자들아, 무서운 심판이 너희를 기다리고 있다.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사람들이 그 위를 밟고 지나가면서도 그것이 무덤인 줄을 알지 못한다. 어떤 율법학자가 거기에 있다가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바로 우리를 모욕하는 것이 아닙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그렇다. 지키기 힘든 율법을 사람들에게 강요하면서 너희 자신은 지킬 마음조차 갖지 않는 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옛날에 예언자들을 죽인 너희 조상들과 너희가 무엇이 다르냐? 너희 조상들은 예언자들을 죽이고 너희는 그들의 무덤을 꾸미고 있으니 말이다. 살인자들아, 너희는 조상들이 저지른 행실을 옳다 하고 그들이 한 짓을 그대로 되풀이하고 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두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예언자와 사도들을 너희에게 보낼 것인데 너희가 그들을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박해할 것이다. 그러니 세상이 시작되던 때부터 하나님의 종들을 죽인 책임을 이 세대인 너희가 져야 할 것이다. 그것은 아벨을 죽인 일부터 제단과 성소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죽음까지를 말한다. 그렇다. 그 책임을 너희가 져야 한다. 율법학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너희는 신앙으로 들어가는 문의 열쇠를 가지고 너희들 자신도 들어가지 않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이 들어가는 것까지도 방해하고 있다. 그때부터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앙심을 품고 여러 반대 질문을 던져 예수를 잡을 구실을 찾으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